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중앙동 웨딩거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시의원 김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제가 왔다 갔어요, 여기를. 전 6시 못 돼서 와가지고 준비 과정을 쭉 지켜보았는데 지금 이제 딱 만장하게 앉아 계시니까 꽉 찬 느낌이 드네요. 일단 오늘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정말로 환영하고 그리고 반갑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현재 계신 이곳은 전주의 심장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사실 50년 전에 제 학창 시절에 이 거리는 곧 상징적인 전주의 거리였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예, 어디 가니? 나 시내를 갔는데 어디를 가냐 했을 때 여기를 거치지 않고서는 시내 갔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곧 저 뒤쪽에 있는 팔달로 사거리, 미원탑 사거리는 전주의 상징적인 장소이고 건너편의 동문거리와 이 웨딩거리는 전주의 심장부도 같았습니다. 이를테면은 상권의 중심지요 전주의 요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 명성이 저만큼 떠나버리고 이제는 조금 밀려난 그런 느낌이 없잖아 많은데 현재 이 자리에서 열심히 촬영하고 계시는 우리 구도심 활성화연대 회장이신 정진훈 회장님, 그리고 우리 이 웨딩거리 상인회 회장이신 최영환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완산구청장 원익준 청장님께서 엄청나게 많이 도와주시고 또 우리 박남미 민생경제과장께서 여성이지만 남성 못지않은 아주 열정으로 우리 웨딩거리를 사랑하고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다짐하고 계십니다. 이 네 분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최영철 의원님까지 의회와 행정이 그리고 현재 상인회가 더욱더 똘똘 뭉쳐서 이제는 옛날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는 우리 웨딩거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네, 오늘 이 축제 현장에 오신 여러분들 복 받으실 거예요. 결혼은 곧 이제 더욱더 후손들에게 우리가 나아갈 바를 제시하는 가장 성스러운 행사죠. 바로 결혼을 주제로 해서 오늘 웨딩거리에서 한복과 그리고 웨딩드레스를 중심으로 한 스토리텔링 쇼가 오늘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더욱더 멋진 시간 보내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관광객 여러분들 전주에 가면은 한옥마을 바로 옆에 있는 웨딩거리를 갔다 오지 않고서는 후회한다라고 선전해 주시고요. 우리 시민들은 관광객 여러분이 많이 오실 수 있도록 앞으로 준비하는데 열정을 다 바칩시다. 저도 의회에서 더욱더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윤철 우리 전주시 의원님의 대표 축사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